2025년 KCYCLE 경륜 왕중왕전 우수급 3위 현지운, 최동현, 2위 마민준, 1위 김준철.
안녕하세요. 28기 현지훈입니다. 생각지 못한 등수를 해서 얼떨떨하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탔기 때문에 기쁩니다. 앞쪽에서 이제 뒤에 나오는 선수들을 어떻게 최대한 이용해 보자고 했었는데 어떻게든 잘 풀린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더 높이 올라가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0기 최동현입니다. 그냥 오늘 힘을 다 쓰고 좋은 성적 내서 후련합니다. 다들 왕중왕전이라 1등 생각하고 욕심이 있을 것 같아서 좀 과감하게 승부했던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특선급에서도 잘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9기 마민준 선수입니다. 데뷔 후 첫 왕중왕전에서 수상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전략은 저보다 선행력 좋은 선수들을 받아서 입상하는 것이었는데 생각대로 잘 된 것 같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8기 김주철 선수입니다. 이게 1등 할 줄은 몰랐는데 이게 운 좋게 우승한 것 같아서 네, 상당히 기쁩니다. 원래는 선행으로 풀 생각이었는데 이게 최동현 선수가 갑자기 뛰쳐나가는 순간 이제 그걸 캐치하고 뒤에 따라가서 운 좋게 그렇게 해서 이제 1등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특선 올라가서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서 항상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